경찰학은 강해준.
강해준 경찰학 일 일째입니다. 경찰관직무집행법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일. 가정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가정폭력범죄가 행해지려고 하거나 행해지려고 있어 타인의 생명, 신체, 재산에 대한 위해 발생 우려가 명백하고 긴급한 상황에서 경찰관이 그 위해를 예방하거나 진압하기 위한 행위 또는 범인의 검거 과정에서 경찰관을 향한 직접적인 유형력 행사에 대응하는 행위를 해서 그로 인해 타인에게 피해가 발생했을 때 경찰관의 직무수행이 불가피한 것이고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에서 이루어졌으며 해당 경찰관에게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없는 때에는 정상을 참작해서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이. 경찰관의 적법한 직무집행으로 인해 손실 발생 원인에 대해서 책임이 없는 자가 생명, 신체, 재산상 손실을 입었을 때 손실 발생 원인에 대해 책임이 없는 자가 경찰관의 직무집행에 자발적으로 협조하거나 물건을 제공해서 생명, 신체, 재산상 손실 입은 경우를 포함해서 정당한 보상을 해야 된다. 삼. 경찰관은 경찰 착용 기록장치에 기록되는 대상자로부터 그 기록의 요청 또는 동의를 받은 경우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에서 경찰 착용 기록장치를 사용할 수 있다. 사. 경찰청장 및 해양청장은 경찰 착용 기록장치로 기록한 영상 음성을 저장하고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는 영상 음성 기록정보 관리 체계를 구축 운영해야 된다. 자, 정답은? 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은 형의 감면 제도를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묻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중요 요소가 있지만 특히 두 번째 줄 생명, 신체, 재산 부분에서 재산이 틀렸습니다. 경직법상 형의 감면 제도는 타인의 생명과 신체에 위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 형의 감면이 가능한 것이지 재산상 위해가 있을 때 형의 감면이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줄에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라는 재량 부분도 꼭 숙지를 해두시고 이 조항은 재산이 들어가면 틀린다 라는 부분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강해준 네이버 카페 와서 질문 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